이른 아침 출근을 하는 영재 씨를 한 남자가 몰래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수첩에 영재 씨의 출근 시간을 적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상하게도 하루 종일 영재 씨의 주변을 맴돌며 그의 하루 일과를 체크하는 남자. 대체 누구기에 이러는 걸까요? 그날 저녁 미행당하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영재 씨가 집으로 향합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 남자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데요.
예, 이영재 집에 들어갔습니다. 네, 거기서 만나죠.
대체 이 남자는 왜 영재 씨를 따라다니며 그의 동선을 체크하는 걸까요? 다음 날 주변을 살피며 은밀하게 어딘가로 향하는 남자. 남자가 만난 사람은 한 젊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더니 여자에게 영재 씨의 동선이 적힌 종이를 건네는데요.
보시다시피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그 사람 거기 안 간 거 확실하죠?
예, 거긴 안 갔습니다.
그 사람이 절대 제 딸을 만나선 안 되거든요. 아, 아무튼 고생 많으셨어요.
아, 보아하니 승현 씨가 자신의 딸과 영재 씨와의 만남을 막기 위해 미행을 시킨 모양이군요.
내일도 부탁드릴게요.
예, 연락 주세요.
대체 승현 씨는 영재 씨와 무슨 사이이기에 그의 뒷조사까지 해가며 딸과의 만남을 막으려는 걸까요? 다음 날
대체 뭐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지금 곧 가고 있다잖아요. 당장 막아요, 당장!
한편 운 좋게도 감시에서 벗어나게 된 영재 씨는 어딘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아무래도 승현 씨의 딸을 만나러 가는 모양인데요. 그때 영재 씨를 향해 무섭게 달려오는 자전거! 아, 바로 영재 씨를 미행하던 그 남자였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아, 아 대체 어디를 보고 다니시는 거예요 지금?
아, 많이 아... 아유, 죄송합니다. 아, 많이 아프시죠?
아, 괜찮습니다. 다음부터 조심 좀 하세요.
아, 괜찮긴요. 당장 저랑 병원부터 가요.
아, 괜찮다니까요?
아니, 제가 안 괜찮아서 그래요. 사람이 양심 있지. 어떻게 남 다치게 해놓고서 그냥 갑니까? 얼른 병원부터 가요.
예?
얼른 병원부터 가요. 이게 놔두면요, 아, 저도 골치 아파지거든요.
아니, 저 지금 가봐.
아니, 지금 그게 중요...
승현 씨의 사주를 받은 동식 씨가 영재 씨를 막기 위해 일부러 사고를 낸 모양인데요. 아니나 다를까 승현 씨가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때 유치원을 마치고 나오는 한 여자아이.
우리 주미 오늘 재밌게 놀았어? 엄마랑 얼른 집에 갈까? 그래. <laughs> 가자.
절대 내 허락 없이 주미 못 만나. 절대.
대체 승현 씨는 왜 이렇게까지 해가며 영재 씨와 주미의 만남을 막으려는 걸까요? 한 아이를 두고 벌어지는 두 남녀의 기막힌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그날 저녁,
여보 나왔어.
여보 왔어? 왜 이렇게 늦었어? 한참 기다렸잖아.
왜 안 자고 있었어? 아, 피곤하다. 들어가 자자.
여보, 요즘 대체 왜 그래? 우리 아이 갖는 거 노력하기로 했잖아. 아무리 우리가 난임 판정 받았다고 해도 노력하면 된다니까?
나야말로 진짜 아이 갖고 싶어. 당신도 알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여보, 내가 저번에 했던 이야기 생각해봤어?
그 얘기라면 더 할 것도 없어. 피곤하다며 씻고 잠이나 자.
아, 보아하니 난임 문제로 고생하는 두 사람 사이에 또 다른 갈등이 있는 듯하군요. 그날 밤 복잡한 마음에 홀로 술잔을 기울이는 영재 씨. 무슨 사연이 있는 건지 무척이나 심란한 모습입니다. 그때 영재 씨에게 한 통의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뭐지?
바로 승현 씨가 보낸 주미와의 영상이었는데요. 아이를 보는 영재 씨의 표정에 애틋함이 묻어납니다. 영재 씨의 표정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이들과 보통 사이는 아닌 듯 싶은데요. 대체 이 세 사람은 무슨 관계일까요? 며칠 후 영재 씨가 어딘가를 몰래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주미가 다니는 유치원을 찾아간 것입니다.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이 자리를 비우자 아이에게 다가갈 듯 말 듯 고민을 하는 영재 씨. 그런데
주미야!
아, 영재 씨가 주미에게 달려가려 할 때 승현 씨에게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여기까지 찾아오면 어떡해?
승현아, 주미 보여주겠다고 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못 만나게 해. 야, 나 얼굴 한 번만 보고 인사 한 번만 하고 갈게. 어?
내가 기다리라고 했지. 아직 때가 아니라니까.
나 대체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건데 진짜. 지금 대체 몇, 몇 달째냐고 정말.
갑자기 아빠라고 나타나면 애는 얼마나 놀라겠어. 오빤 주미 생각은 안 해?
아하, 역시나 영재 씨가 주미의 아빠였군요.
알겠어. 네가 엄마니까 애 놀라지 않게 말 좀 잘해줘. 어?
어찌된 영문인지 영재 씨는 아이의 아빠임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주미와 만난 적이 없는 모양인데요. 대체 승현 씨는 왜 이렇게 영재 씨와 딸을 못 만나게 하는 거죠? 며칠 후 영재 씨가 아내 성희 씨와 함께 한 레스토랑을 찾았습니다.
맨날 일 때문에 바쁘다더니 웬일로 외식을 다 하재? 자기가 나한테 미안하긴 했나 보구나.
저기 여보, 저번에 내가 한 이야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될까?
뭐? 아이 입양하자는 거? 그것도 대여섯 살 정도 되는 여자애를 찾자고?
어, 아무래도 우리한테는 어, 딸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그리고 한 여섯 살 정도 되면 의사소통도 하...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무리 나한테 문제가 있어도 그렇지 더 노력할 생각을 안 하고 그게 나한테 할 소리야?
오호, 영재 씨, 혹시 아내를 속이고 주미를 입양하려고 했던 겁니까? 아무리 주미를 데려오고 싶다고 해도 이건 아니지요. 얼마 후 기다리다 못한 영재 씨가 또다시 주미의 유치원으로 향합니다.
그래. 잠깐 얼굴만 보고 인사만 하고 가는 거야. 인사만.
그때 영재 씨에게 의문의 전화가 걸려오는데요.
여보세요?
저 성희 남편분 맞으시죠?
예, 맞는데. 누구세요?
저 성희 친구인데요. 아, 지금 성희가 쓰러져가지고 아, 빨리 집에 좀 오셔야 될 것 같은데.
예?
아이고, 이를 어쩝니까? 성희 씨가 쓰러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승현 씨.
어딜 나 몰래 애를 만나려고. 오빤 나한테 안 돼.
그럼 전화를 건 사람이 승현 씨였던 겁니까? 대체 왜 이렇게 영재 씨와 아이를 못 만나게 하려는 걸까요?
자신에게 유치원생 딸이 있는 줄 몰랐던 는 이 같은 사실을 알게 된 후 딸을 만나려고 노력했지만 알 수 없는 방해 때문에 번번이 실패하게 됩니다. 사실 에게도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는데요. 얼마 후 이들에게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잠시 후 승현 씨에게 깜빡 속아 넘어간 영재 씨가 다급하게 집으로 들어섭니다.
성희야!
뭐야? 벌써 퇴근한 거야?
여보 괜찮아? 아니 쓰러졌다면서, 어? 어? 뭐야?
어?
다친 데 없어?
쓰러지긴 누가 쓰러져?
아니 자기 친구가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자기 쓰러졌다고 나한테, 어? 어?
친구라니. 나 오늘 하루 종일 혼자 있었는데?
그제야 자신이 속았다는 것을 깨달은 영재 씨, 승현 씨에 대한 분노를 참을 수가 없는데요.
어, 여보! 여보!
너 정말 이럴래? 아까 전화한 거 넌 좀 모를 줄 알아?
그러니까 왜 나 몰래 그런 짓을 해? 내가 기다리라고 했지.
승현아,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어? 너가 자꾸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나도 너 믿을 수 없어.
뭐라고? 나야말로 오빠가 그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못 믿지. 아니다. 우리 주미 보고 싶으면 이혼부터 하고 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영재 씨 참 복잡한 상황이 됐군요. 이러다 아이와 아내 모두 잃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어. 어떻게 해서든 주미를 만나야 돼.
대체 영재 씨는 무슨 생각인 걸까요?